객체를 프로그래밍하기 위해 설계를 하는 설계도와 같은 것을 클래스라고 하는데, 자동차나 건물을 만들 때 제일 먼저 필요로 하는 것이 설계도면이죠. 그러면 이 설계도면을 가지고 여러 종류의 자동차나 건물 같은 객체를 생성하게 되는 것인데, 다시 말해 잘 만들어진 설계도를 가지고 있으면 회사 입장에서는 여러 제품 생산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로그래밍에서도 마찬가지 원리로 생각하시면 되고, 클래스의 구성 요소가 바로 필드와 method입니다. 여기서 필드는 상태, 속성, 멤버 변수 등을 포함하는데 이름, 색상, 품종처럼 사물의 형태로 구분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method를 간단히 말하면 동작과 속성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것으로 차가 전진 또는 후진으로 움직이거나 창문을 올리고 내리거나 크락션을 누르면 소리가 난다처럼 특정한 행동이나 조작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요소를 말합니다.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자동차가 만들어지려면 각각의 부품이 되는 하위 객체들, 먼저 body object에서는 종류와 색상을 정하고, 다음에 엔진 object는 시동을 건다, 걸지 않는다, on off를 정하고, 그리고 바퀴 object로 눈 올 때, 비 올 때, 사계절용 타이어 중에 선택하고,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선택을 하는 등 이렇게 여러 개의 수많은 객체가 모여지면 자동차가 완성되니까 결국 이 차의 부품을 정해서 최종으로 주행하게 되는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죠.